자리가 없는 것 같아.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커피랑 딱 잘 어울려.
It's really strong.
장난 아니?
좀 동생들 하면 뭔가 어색하고 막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냥 너네들 보면 확실히 그냥 딱 그냥 바로 막 클릭하고 있다 야.
바로 그냥 바로 체크하는데?
나도 좀 보내줘. 나 거울 셀카 보내줘. 진짜
레몬 향기.
내 번호 저장 안 했어. 내가
왜 타코?
자, 이제 전반전 거의 끝나갈 시점입니다. 헤딩으로 터치아웃.
나도 맥주 잔 좀 줘. 네. 언제 가냐면 큰 누나 취했을 때 가는 거야.
누나가 취했을 때 가는 거야?
그럼 뭐 이러면 못 가, 우리는. 우리는 타코야. 우리는 못 가, 집에.
쉽지가 않네.
안 떨어지니까. 아니 그러면은 본인들 가져갈 거 좀 챙겨.
어우, 아우 좋다.
봐서 깨진 건 빼고 이렇게 멀쩡한 것만 톡톡하게.
야, 근데 나 이거 언제
이거? 딴 건 해야지 그래도. 잘하네, 일을 잘해.
빨리 간식 줘. 알았어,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아이 신나. 아이고 신나. 타코 간식 먹자. 타코가 추우면 그냥 자.
추워?
어구. 기세워. 어. <laughs> 여긴데?
맥주가 거의 다 떨어졌지만 와우. 너무 맛있어. 맥주를 약간 부르는 맛이다. 교자는 찐인 것 같아.
여름에만 있거나 여름에도.
타코? 영양제 안 먹어도 돼? 반응 안 하는데?
가자. 병원 가야 돼. 빨리 와. 찍어야 말을 듣는 이 가식적인.
다 왔어. 가자. 예. 가자.
빨리 와. 병원 가야 돼.
아니, 같이 와.
다 먹었어.
음, 그렇구나.
우박 아니야?
음. 어.
몇 겹이나 쌓은 거.
맞아.
네, 팔꿈치 접어서 숨을 마시고 뱉으면서 머리부터 올라오시고 복부 열리지 않게 하시고 시선 멀리 보세요. 숨을 마시고 꼬리뼈부터 다시 말아서 내려가시고 네, 마셨다가 뱉으면서 팔꿈치 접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길게 쓰시고 어깨 낮춰서 숨 내려올게요. 천천히 꼬리뼈부터 하나씩 하나씩 오시고 마시고 흉곽복부 닫아내기. 반대쪽 갈게요. 네, 양다리 무릎 접어내시고 네, 허리 세워주시고 팔꿈치 어깨랑 수직으로 좀 더 들어올게요. 네, 손바닥 벌려낸 다음 간격 유지하시고 네, 여기에서 숨 마셨다가 준비 뱉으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시고 왼다리는 길게 뻗어서 정수리 살짝 아래 다리까지 길어지게 쓰시고 다시 내려오세요. 마시고 뱉으면서 네, 살짝 뒤로 오시고 다시 내렸다가 내쉴게요. 정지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어깨 버티세요. 여섯, 일곱, 떨어지는데요. 아홉, 열에 오시고 정지할게요. 그렇죠. 힘들죠? 거울 보시고 앞바다리 갈게요. 오른손, 네, 고개 왼쪽으로요. 손가락 정수리 멀어지고 하나, 네, 둘.
발 길게, 왼발 뒤로 오시고 골반 배럴에 둔 다음 양손 머리 뒤로 가시고 간격 유지한 다음 정수리부터 배꼽까지 일직선 쓰세요. 네, 마지막 열의 정지. 양손 머리 뒤 마시고 올라오세요. 내려오셔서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쓰고 오른팔 시작 마시고 네. 정지하고 머리 뒤 마시고 위로 올라오시고 그렇죠. 숨 풀어내시고 내려오세요. 네, 돌아서 반대쪽 간격 유지하시고 네. 머리 뒤 마시고 올라오세요. 네, 다시 가볼게요. 네, 마지막 세트. 네, 내려가시고 네, 열에 정지하고 양손 머리 뒤 마시고 올라오세요. 옆으로 툭 기대주시고 오른팔 앞으로 뻗어서 마셨다가 위로 서클 가시고 몸 천천히 움직임 없이 원에 가주세요. 네.